안녕하세요. 신박한 의사팁의 닥터 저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병원에서 심폐소생술의 실제적인 수행에 대해서 간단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실제 심폐소생술 상황이 되면 가이드라인을 찾아보면서 진행할 수도 없는 노릇이기 때문에 최대한 당황하지 않고 중요한 항목을 빠뜨리지 않고 신속하게 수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사마다 다소 다를 수 있지만 닥터 빌리님의 루틴한 심폐소생술 진행 항목에 대해서 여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주치의 상황에서 심폐소생술을 진행할 경우 이런 식으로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 혼자 진행하기 어렵기 때문에 주변 인력들에게 도움을 청해야 합니다. 첫 번째, 맥박 확인 후 바로 compression 시행. 두 번째, 환자 밑에 판을 깔아 효율적인 compression 시행. 세 번째, 제세동기 및 모니터 연결. 네 번째, 18게이지 이상의 라인 확보. 다섯 번째, 수액 full drop. 여섯 번째, 3분마다 에피네프린 투약되고 있는지 확인. 일곱 번째, airway 확보 및 intubation 준비. 여덟 번째, arrest 원인 찾기 위해 flap 시행 및 환자 재파악. 아홉 번째, 보호자 설명 및 교수님께 notify. 열 번째, 중환자실 자리 arrange. 지금 제가 10가지 항목을 이야기했는데요. 지금처럼 끊김없이 유창하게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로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대부분 처음에는 무엇을 해야 하고 무엇을 챙겨야 하는지 우왕좌왕하는 경우가 많지만 많은 연습과 경험을 통해 실수를 줄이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CPR에서 확인해야 하는 필수 사항에 대해서 간략히 이야기 드렸습니다. 각 항목의 자세한 사항에 대해서는 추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